Please take your seat and fasten your seatbelt to
6시도 안 됐는데. 메추리알.
아, 메추리알. 좀 강한데 맛이?
이 자리도 좋은데?
젊은 애들은
안에가 멋있네.
나 못 틀려.
진짜. 됐다. 엄마 손 씻어봐.
바가지가 없는데? 여긴 바가지가 없네.
왼손 먼저 씻고 오른손 씻으래.
아니, 그때는 이걸로 떠서 얘 먼저 씻고.
그러니까 왼손 씻고 오른손 씻고.
미지근해. 미지근해. 한 개만 먹어볼까?
응.
응. 그러니까 뜨겁다고 맛있겠다.
아, 근데 나 모찌 별로 안 좋아해.
맛있겠다. 맛있어. 우리 배추 땡기는데 레몬 소스.
베이컨 같이 생겼다.
아니지, 얘가 지금 그 두삼겹, 저기, 소리고기고 얘 닭고기고 그러네. 야, 여기 나마비루는 맛있지.
맛있네.
아, 말이야. 야, 요것도 맛있게 생겼지 않니? 맛있는데?
이게 더 사진 잘 나온다.
그래. 서? 그러니까 그랜드 캐니언 같은데? 차를 줄 것 같은데 맞네.
귀엽다. 얘가 그리고 털이 별로 안 빠진.
예쁘네.
아, 얘가 기분 나쁜 애구나.
퀸이네, 퀸. 넌 누구니? 어머, 얘 이쁘다.
고슴도치도 있네.
이 문양이 예쁘다. 얘 문양이 예쁘지 않아? 독특하네. 막 이제 굉장히 색깔 독특하다.
엄마 만져봐. 엄청 부드러워 얘네 털.
아, 난 만지기 싫어. 만지기 싫어, 만지기 싫어. 깨우자, 깨우자, 깨우자.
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일어나. 놀자. 놀자. 놀자.
어?
계란. 먹어봐.
너무 예쁘지 않니?
이쁘네.
자, 빨리 먹어야 돼.
하네?
색깔이 저 파란 색깔이 올 때마다 바뀌더라고요. 어떤 날은 약간 뜨거. 너무 따뜻하고 좋다. 집에 있으면 좋겠다.
한번 먹어.
간장 안 해? 응. 너무 따뜻하고 좋다. 피로가 싹 풀린다. 엄마 얘들 봐봐. 저기 있구나.
목욕 바구니도 있네. 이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우와. 이건 생각보다 조그매.
아, 아. 보자.
섞어봐.
요렇게 섞어서 그냥 한 개씩 먹으면 될 것 같아.